샬롬, 사랑하는 청년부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월 넷째 주 광고 시작합니다. 동산교회 청년부 예배에 오신 모든 분들, 특별히 오늘 처음으로 예배에 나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예배를 마치고 본당 문 앞에 서 있는 새가족반 리더님께 와주시면 동산교회 청년부를 소개하고 또 함께 공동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와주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다음 주부터 새로운 교재 요한복음 일 새롭게 남으로 주일 설교와 소그룹이 진행됩니다. 요한복음 교재를 통해 예수님의 신성과 인격, 그리고 우리를 향한 크신 사랑을 더욱 깨닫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견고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새 생명의 감격이 삶 속에 날마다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누리는 소그룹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에코교재 마지막 과인 칠 과는 추석주간 주일에 진행할 예정이니까요. 참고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억하고 삶의 예배를 바르게 세워가는 한 주 되길 바라며 청년부 광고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샬롬!